와, 학교 다니기 싫다.
왜? 무슨 일 있었어?
아니, 학교가 원래 싫은 거지. 엄마는 안 그랬어?
엄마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학교만 갔다 오면 진이 다 빠져. 피곤해.
하루 종일 공부만 하니 아무래도. 그래도 남들 다 아는 건데 별 수 없다 생각하고 해야 하지 않겠어?
그게 쉬운가? 엄만 공부 잘했어?
얘가 아까부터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
아니, 뭐 맨날 똑같지. 아, 걔가 학교를 안 와.
저번에 말한 애?
응. 벌써 며칠 됐는데 이젠 걔가 진짜 있었던 애인지도 모르겠어. 왜 아무도 걔 신경을 안 쓰는 걸까? 친한 애들도 많았는데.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해주는 친구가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걘 언제쯤에나 돌아올까?
오늘 점심은 뭐였어? 요새도 급식 별로야? 옷 편한 걸로 갈아입어.
정말 좋은 친구였는데. 예쁘고 착하고 괜찮겠지?
괜찮겠지. 혹시 전학 간 건 아니고? 급한 사정이 생겨서 애들한테는 말을 제대로 못한 걸 수도 있지. 다른 친구들 얘기는 없어?
왜 말을 끊어? 엄마는 꼭 그러더라.
아, 그 친구 이름이 뭔데?
걔 내 짝꿍이었어.
짝꿍?
한 번도 그 친구 얘기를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네. 우리 딸 짝꿍이라는데.
어, 진짜 좋은 애였어. 고맙기도 하고. 좀 특이하긴 하지만.
특이하다고?
응. 싫어하는 애들도 있었어. 좋아하는 애들도 많았지만.
뭐가 특이했는데?
조용하고 또 유리잔을 가지고 다녔어. 미안. 깨우려던 거 아닌데.
아니 뭐, 괜찮아.
같은 반인데도 얘기 처음 해보는 것 같아.
그렇네.
원래 그렇게 말이 없어? 점심도 안 먹고 점심시간인데.
너는?
애들은 꽤 모여들었었는데.
어?
걔넨 인기도 많았거든. 남자애들은 말 한번 걸어보려 하고 여자애들은 어떻게든 친해지고 싶어하고.
아까는 조금 이상했다며.
이상한 게 아니라 특이한 거지. 좋은 의미로 독특한 거? 항상 유리잔을 가지고 다녔거든.
그게 특이해?
아무래도 학교의 유리컵은 특이하지. 거기에 늘 사이다를 따라 마셨어.
사이다?
응. 근데 마신다고 말하기는 또 어렵네. 뭐랄까, 마시기는 하는데 그 전에 한참 동안 바라봤어. 뚫어져라 미동도 없이. 여기에 사이다를 따라서 이렇게. 정말 한참 동안.
근데 사이다 마시는 게 이상한가?
아니, 이상한 게 아니라니까. 마시는 것도 아니고.
마리아 어쨌든 어릴 땐 다 탄산음료 좋아하지. 달고 톡 쏘고.
글쎄, 걔를 무서워하는 애들이 있었어.
무서워한다고? 아까는 인기 많았다며.
왜, 엄마도 간혹 그런 사람 있잖아. 좋지만 거리감 느껴지는 사람? 걔가 그랬어. 글쎄, 무섭다는 애들은 뭐가 무서웠을까? 뚫어져라 유리잔만 쳐다보는 거? 그걸 소름 끼쳐 하는 애들이 있더라.
그게 그렇게 무서운가?
아무튼 사고가 있었어. 어떤 남자애가 그 유리잔을 깨버렸거든.
다들 놀랐겠네.
걔가 착해서 큰일은 없었어. 그냥 남자애한테 괜찮냐고, 내가 치우겠다고.
그러네. 착하네. 마실 거라도 줄까?
그냥 물. 왜 하필 사이다야? 콜라도 있고, 하다못해 환타도 있고.
걔는 색이 있잖아.
그게 문제가 돼?
그러면 기포가 맺히는 게 안 보여서.
그게 더 중요한 거야? 그걸 왜 쳐다보고 있는데?
마실래?
이걸?
어. 이젠 됐어.
뭐가 돼?
그냥 이젠 다 터져버렸어.
그래서? 그걸 왜 쳐다보고 있었던 거야?
이젠 쓸모가 없어졌어. 너 안 마실 거면 그냥 버리려고. 어떻게 할 거야?
애들이 네가 약간 무서울 때가 있다더라.
어, 나도 알아.
그래도 괜찮아?
넌 어떤데?
난 좋아.
좋을 건 또 뭐야? 대체 뭘 했다고 내가 무서울까?
소름 끼친대. 뚫어져라 유리잔만 쳐다보는 게.
한 번은 선생님도 그랬지. 수업 시간에 뭐 하는 짓이냐고. 수업 방해하지 말라고.
그냥 가만히 쳐다봤을 뿐인데 뭐가 방해가 된다는 거야.
근데 이해해주는 척 하지 마. 너도 가끔 그래. 무서워하는 눈빛이 스쳐. 애써 친한 척까지 하면서 날 붙들 필요가 있어?
딸, 잠깐 부엌으로 와볼래?
응?
일로 와봐, 당장.
어디서 시작되는 건지를 모르겠는데 항상 끝은 같아. 톡 하고 터져버리는 게 마치 나를 보는 것 같아. 그래서 슬퍼. 그래서 계속 바라보게 돼. 불쌍하니까.
어디서 시작됐는지도 모르는데 계속 돌아보고 싶은데 그냥 억지로 끌어올려지는 거야. 결국엔 터져 사라질 걸 알면서도.
조금 어렵다. 무슨 말인지.
거짓말. 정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아니, 말하다 말고 화장실은 왜 뛰어들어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해, 엄마?
문 열고 나와봐. 얼굴을 보고 말해야지, 어?
친하게 지내지 말라고. 문제가 있는 애 같다고.
아니, 아무 의도 없이 그냥 물어본 거야. 그렇게 화낼 것도 뭐야?
사라졌다는 애한테 그게 다 무슨 의미야. 엄마야말로 소름 끼쳐.
나와 보라니까?
어떻게 그렇게 잔인해?
왜 이렇게 예민해 대체? 그러지 말고 나와봐.
엄마 때문에 정말 사라져버렸어.
어? 딸, 문 좀 열어봐.
정말 마지막이었단 말이야. 정말 마지막.
나 여기 앉아 너를 보내. 뒤돌지 않아. 표정 없네. 작가처럼 일렁이는 한 걸음만 가면 보낼 수 있는데.
들어가도 되지? 그 친구 이름이 뭔지 물어봐도 돼? 아까는 미안했어, 엄마가. 불 켜도 되지?
제발 나가!
나 여기 앉아 너를 보내. 뒤돌지 않아. 표정 없네. 착각처럼 일렁이는 한 걸음만 가면 보낼 수 있는데 마음이 떨어지지 않아 갈 수가 없네. 한숨만 내쉬면 부를 수 있는데 내 속에 가라앉아 입을 다물곤 해.